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 부동산 재벌이 월스트리트 비트코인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고 하면서 미래가 밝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지금 미국 부동산 재벌로 알려진 풀테 캐피탈 파트너스의 이 빌 풀테 대표는 이 본인 트위터를 통해서 지금 비트코인 투자를 안 하는 것보단 늦게 하는 것이 낫다라고 하면서 월가가 비트코인의 지혜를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미래는 밝다라고 지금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지금 이 부동산 재벌이 이제 비트코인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어, 특별하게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도 지금 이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 오알지 공동 소유자인 코브라 같은 경우는 본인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전통 금융 시스템 붕괴에 대한 헤지 수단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금은 이 사회 붕괴를 대응하기 위한 일종의 헤지 자산인데 그 하나의 가능성이 다른 하나의 가능성보다 더 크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금의, 금보다 더 좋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헤지펀드인 밀러 밸류 파트너스의 창업자 빌 밀러는 이 비트코인을 최근 일, 오 년, 일 년, 오 년, 십 년 동안 최고의 성과를 거둔 자산군으로 묘사를 하면서 현 비트코인 가격 기준으로 강력 추천한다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모든 주요 은행, 투자은행, 기업은 결국 비트코인, 금 등의 상품에 어느 정도 노출될 것이고 연준의 통화 공급 확대 기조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비트코인의 연 인플레이션율은 이 점 오 퍼센트 내외이고 이 공급보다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이피모건에서도 어제 이제 보고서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비트코인이 금 이티에프에 대한 수요를 흡수하고 있는 부분들이 지금 제이피모건의 보고서로 지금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최근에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이 상승하면서 긍정적인 전망들이 계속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억만장자 투-, 투자자인 이 드러켄 밀러가 비트코인 보유 중이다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회의적인 견해를 나타냈던 억만장자 투자자인 스탠리 드라-, 드러켄 밀러 같은 경우 이 비트코인에 투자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드러켄 밀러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금을 비트코인보다 몇 배나 많이 가지고 있지만 이 베팅 효과는 비트코인이 더 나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밀레니얼 세대나 이 미 실리콘밸리 기업의 가치 저장 수단으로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다만 비트코인이 언제 구입했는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억만장자 투자자로 지금 알려진 이 스탠리 드러켄밀러 같은 경우는 원래 회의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에. 그러니까 원래 비트코인을 좋아하지 않고 비트코인 가지고 있는 것조차 이 비난을 할 정도로 어, 안 좋은 입장에 있었는데 어느 순간 자신도 <laughs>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거죠. 굉장히 이게 이제 그 관점의 변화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지금 비트코인을 비난하거나 비트코인 자체를 의심했던 많은 사람들이 어, 비트코인에 대한 입장이 바뀌고 관점이 바뀌고 의견이 바뀌는 요런 요소들, 거기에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는 요런 상황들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확실히 다른 지금 추세라고 지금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 드러켄밀러 같은 경우는 이 투자 귀재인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로 불리는 이 전설적인 헤지펀드 투자자라고 합니다. 지금 백이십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는 십삼조 사천억 원 규모의 자산을 운영하던 듀케인 캐피탈의 전 회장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예, 그만큼 자산이 어마어마하죠. 어, 과거에 이제 드러켄밀러 같은 경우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자산 사십사억 달러 중 단 한 푼도 비트코인에 <laughs> 투자하지 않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다고 합니다. 재미있죠. 그랬던 사람이 갑자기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내놓는 것 보면 확실히 이 비트코인은 처음에는 많은 거부감과 저항들을 불러왔다가 나중에는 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루비니 교수도, 루비니 교수, 이 교수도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 모든 뭐 관련된 이런 암호화폐 컨퍼런스 참여해서 엄청 비트코인을 비난했던 <laughs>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닥터 둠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이제 경제학자죠. 예, 대표적인 암호화폐 비판론자였었고 비트코인이든 뭐 암호화폐든 뭐 다 비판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입장이 조금 달라졌다라는 뉘앙스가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 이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에서 지금 시장에 이제 만 오천 달러까지 이제 오른 상태에서 인터뷰를 한 거죠. 비트코인이 매우 강세를 보이니까 입장이 조금 이제 달라진 건지 어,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는 인정을 한다라는 내용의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이제 통화의 몇 가지 기준으로 볼 때 비트코인은 이 통화는 아니지만 이 수천 개의 엉터리 암호화폐에 비하면 아마도 부분적으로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는 볼 수 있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장이 많이 누그러졌죠, 지금 과거보다. 그리고 그러면서 루비니 교수는 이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의 전망은 매우 긍정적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 스웨덴, 유로존까지 씨비디씨 도입에 적극 나서고 있는 점을 주목하면서 씨비디씨가 출시되면 삼 년 내에 우리는 금융의 혁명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루비니 교수는 최근 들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유지하면서도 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인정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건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다른 컨퍼런스, 런던에서 열린 씨씨 포럼 이천십구 행사에서도 이 아마도 비트코인은 부분적으로 가치 저장 수단일 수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보다 더 이제 우호적으로 생각하는 게 지금 씨비디씨를 굉장히 우호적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이 디지털 화폐죠. 많은 국가들이 지금 이 씨비디씨 발행을 준비하고 있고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 씨비디씨가 많은 금융의 혁명이다 할 정도로 굉장히, 어, 루비니 교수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만 오천삼백사십 달러 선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뭐 가격은 뭐 계속 횡보를 유지하고 있고요. 위쪽에서 만 오천 달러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가격으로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 뭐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은데, 가격이 수렴하면 수렴할수록 한쪽 방향으로 틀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다른 전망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딩 샷의 이제 분석인데요. 트레이딩 샷 같은 경우는 지금 아, 이게 뭐 각도까지도 보고 있어요. 사십 도 각도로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들을 지금 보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 가격이 항상 이 조정을 보고 다시 올라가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 위쪽에 영 점 이삼육 피보나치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이 뚫는 구간들이 온다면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안에는 여기를 이제 뚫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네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과거에 지지를 받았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다시 영 점 이삼육 구간에 터치를 하거나 아니면 영 점 육일팔 구간에 터치했던 과거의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다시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정세들이 나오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가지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high trend line으로 계속 higher high 계속 상, 고점이 높아지는 형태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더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좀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지난달 시총 점유율이 유일한 증가세를 보였다라는 소식인데요. 지금 다른 암호화폐들보다 지금 비트코인이 유일하게 점유율이 굉장히 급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암호화폐 알트코인들을 제치고 지금 비트코인만 급격하게 상승하는 흐름들이 좀 더 나왔죠. 그래서 점유율은 육십육 퍼센트 가까이 찍다가 지금 현재 육십사 퍼센트로 어, 잠시 내려온 상태입니다. 점유율이 오십육 퍼센트에서 지금 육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으니까 굉장히 많은 지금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외신은 이 코로나십구 백신 구십 퍼센트 효과 소식으로 이 비트코인 등 위험자산의 호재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제 이제 뉴스가 나왔었죠. 코로나십구 백신 분석 결과가 이제 나오면서 이게 뭐 이 미국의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가 이 코로나십구 백신 초기 분석 결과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가 입증됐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십오 분 만에 이제 만 오천오백 달러에서 만 오천팔백사십 달러까지 이제 뭐 급등까지는 아니고 살짝 올라왔다가 이제 내려왔죠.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이제 다른 주식 부분을 이제 같이 살펴보면, 어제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언택트 관련 주식은 이제 뭐 대체적으로 빠지는 흐름들이 나왔었고, 이제 컨택 주식들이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은 뭐 언택 관련 쪽에 좀 더 관련이 높다고도 볼 수 있는데, 오히려 이제 하락은 하지는 않고 이렇게 그 유지를 할 수 있었던 거, 상승했다가 제자리를 찾았지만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뭐 긍정적으로 지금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신 뉴스가 뭐 주식과 위험자산의 호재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한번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유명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조셉 영 같은 경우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기관과 유명인들에게 매력적인 이유가 이 헤지 수단이면서 충분한 지수 성장 잠재력을 가진 자산이기 때문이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수 있는 효과적인 가치 저장 수단이다 라고 진단을 했고요. 그리고 중국의 베이징시가 이 인민은행 디지털 화폐 연구소 설립을 지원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중국 베이징시가 디지털 위안화 실험구역을 조성하고 디지털 금융체계를 수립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중국 정부 문건을 인용해서 이 베이징시가 인민은행 디지털 화폐 연구소의 금융과학기술센터 설립을 지원하고 이 법정 디지털 화폐 실험구역 및 디지털 금융체계를 구축할 계획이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베이징에 이제 본격적으로 디지털 위안화 관련 예, 연구소가 설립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연구소에서 아마 이제 구체적인 뭐 실험들이 계속 그 실행이 될 것이고 업그레이드가 계속 되겠죠. 그래서 지금 베이징시가 이제 그 주체가 되는 부분인지 조금 지켜봐야 되긴 할 것 같지만요. 우선 베이징 당국은 이제 새로운 금융 중심지로 도약하기 위해서 이 디지털 화폐 실험과 그리고 과학기술을 통한 금융혁신 지원 등 이 백이 개의 혁신 조치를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영국의 재무부가 이 스테이블 코인 활용 규제안을 내놓을 것이다 라는 내용의 기사인데요. 어, 당국 현금 배, 대안으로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대한 연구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 리시 수낙 영국 재무장관은 현지 상장 체계 개선 그리고 녹색 금융 지원 등 금융서비스 산업 발전을 위한 국가 전략을 공개하는 가운데 이 스테이블 코인 부문을 위한 규제 방안을 준비 중이다 라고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재무장관은 스테이블 코인, 즉 민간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는 가치를 저장하고 교환하는 방식을 변화시켜 더욱 저렴하고 빠른 결제를 가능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어, 이 발표에 따르면 재무부 같은 경우 이 스테이블 코인이 기존 결제 지급 부문에 요구되는 최소 기준에 충족할 수 있도록 이 규제 접근 방식의, 방식을 취할 계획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및 이 금융 안정성 관련 위험 요인을 관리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장점을 활용하겠다라고 어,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뭐 이제 페이스북의 리브라 같은 게 이제 나오면서 그 규제를 지금 이제 도입하는 거죠. 이제 민간 화폐가, 어, 정부의 이제 화폐 체계를 또 흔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그 규제안들을 내놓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씨비디씨에 대한 준비도 필요하기 때문에 씨비디씨 관련 또 이제 규제도 나오는 것 같고요. 미 연준에서도 지금 이 문헌조사를 통한 이 씨비디씨 내재가치 연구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 연준에서 공식 사이트에 씨비디씨 내재가치 관한 이 문헌조사 보고서를 게재를 했다고 하는데, 최근 기술 발전으로 이 전자지불 수단이 증가하면서 공공부문의 관련 역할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다라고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씨비디씨의 등장으로 공공 및 민간 부분의 자금 제공과 직접적인 통화정책 전달 수단으로 씨비디씨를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도 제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미 연준에서도 지금 씨비디씨에 대한 연구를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이제 관심도가 계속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